토트넘 홋스퍼 손흥민이 인종차별을 당했습니다. 토트넘은 오일 에스비비 비테세와 이공이일 이공이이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유에이클 조별리그 지조 사 차전을 치렀는데요. 이날 손흥민은 시즌 오 골을 터뜨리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은 산투 감독 경질 후 새로 지휘봉을 잡은 신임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데뷔전에서 첫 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불거졌는데요. 손흥민의 득점 이후 비테세 관중이 손흥민을 향해 제스처를 취했는데요. 눈을 찢는 행동을 했습니다. 해당 장면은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겼는데요. 또 다른 관중은 손흥민에게 가운데 손가락을 세우는 욕을 하기도 했습니다. 손으로 눈을 찢는 동작은 아시아인을 비하하는 행위인데요. 국제축구연맹, 피파, 이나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 등에서 엄격하게 금지하는 행동이죠. 손흥민은 팬들의 비매너 행동을 크게 개의치 않았는데요. 오히려 살짝 웃어 보였죠. 귀를 가리키며 야유가 들리지 않는다는 식의 세리머니를 펼쳤습니다. 그에 대한 인종차별 행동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 이천십구 년에도 에버턴 팬이 손흥민에게 눈을 찢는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이뿐 아닌데요. 지난 사월에는 영국인 여덟 명이 손흥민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적었습니다. 돌아가서 박쥐랑기나 먹어라, 쌀 먹는 사기꾼 등의 댓글을 달아 영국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온라인 커뮤니티 연합뉴스 닫는 호라살과로.